시켜먹는 혼술TV 눙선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느린마을이라는 메이커 아시죠? 막걸리 메이커. 거기에서 육전이 제품으로 나와 있길래 한번 택배로 구매를 해봤고요. 250g에 6,920원에 구매를 했고 택배비는 2,500원. 세트로 묶어서 막 막걸리랑 같이 팔기도 하고, 그런데 저는 일단 단품으로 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. 해가지고 오늘 막걸리랑 같이 한번 먹어볼 건데요. 느린마을 막걸리랑 같이 먹고 싶었는데 안 팔고 있어가지고 서초동 막걸리라고 있습니다. 동네 막걸리인데 저도 처음 보는 거여가지고 하나 갖고 와봤고, 이거는 뭐 장수 막걸리에서 나온 월매 막걸리 이렇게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. 이건 뭐 냉동해놨다가 바로 그냥 전자레인지 5분만 돌리면 되는 간편한 제품인데요. 전자레인지에 딱 5분 돌려왔거든요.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서초동 막걸리 살짝 만들어서 자, 한잔 하고 먹어보겠습니다. 짠짠스! 좋다. 술이 좀 막네요. 많이 안 섞어서. 일단 이 전자레인지 돌리니까 막 계란이 좀 부풀어 오르고 그랬는데 호떡 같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그럼 다시. 아, 조리법이 뭔가 잘못됐나? 이게 좀 전들이 약간 말라 있어요. 많이. 그래도 몇 개 줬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한 8개 그래도 들었는데, 아, 양은 괜찮은데 일단 이게 이상한 걸 수도 있으니까 부풀은 거 다른 걸로 먹어볼게요. 이건 좀 낫네. 메뉴에 있는 게 이렇게 공기가 차면서 부풀었는데 수분이 날라가서 그런지 좀 뻑뻑하고 밑에 깔려있는 거는 좀 괜찮네요. 이거랑 같이 먹어보려고 제가 그냥 말고 이제 장조림하고 고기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가지고 가리비젓하고 깍두기 들고 왔는데요. 깍두기 하나 먹고 장조림 간장에다가 근데 장조림 간장이 많이 안 짜가지고 그냥 간장이 더 나을 것 같기도 합니다. 고기 자체는 큰 맛이 없어요. 육전 바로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지만 이거는 약간 좀 오래된 거 데워 먹는 맛이어서 좀 그 정도 맛은 아닌데 그래도 뭐 괜찮네요. 일단 한잔하고 짠짠스! 자, 이번에는 가리비젓 좀 올려 먹어볼게요. 가리비젓이 확실히 고기류랑은 진짜 잘 어울립니다. 자, 일단 이게 생긴 거는 엄청 정갈하게 이쁘고요. 이게 아무래도 전자레인지에 돌리니까 맛이 좀 떨어지는 것 같고, 조리법을 보면 전자레인지 5분 돌려도 되지만 냉장고에서 자연 해동을 하든지 아니면 해동 후에 후라이팬에 구워 먹어도 맛있다고 돼 있거든요. 해동 잘 해가지고 후라이팬에 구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도 뭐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이제 고기의 느낌이 조금 마른 느낌이 난다. 자, 다시.
냄새는 안 나고 계란 맛은 많이 납니다. 계란은 또 국내산을 썼대요. 계란은 뭐 국내산 쓰겠지. 이번에는 월매. 자, 한잔 하시죠. 짠짠스! 확실히 막걸리랑 전이랑 먹으니까 맛있습니다. 아마 이것만 먹으면 좀 질릴 거고, 뭐 이런 곁들임이랑 같이 해서 드시면 좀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, 소스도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전 먹을 때 많이 먹는 그 새콤한 간장에 양파 들어있는 그런 거랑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, 이런저런 소스 준비하셔서 같이 드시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사시면 꼭 저 후라이팬에 구워 먹어보세요. 해동 잘 해가지고 냉장 해동 딱 해가지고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한 잔 따고 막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짠짠! 자, 오늘은 느린마을 소고기 육전 택배로 한번 시켜가지고 먹어봤는데요. 이게 솔직히 뭐 어디 막걸리집 전집 가가지고 육전 시켜 먹으려면 뭐 몇 점 안 나오는데 막 2만원, 3만원 하지 않습니까? 7,000원에 양이 한 이만한 게 한 8점. 양은 제법 괜찮은 것 같아요. 육전이 그렇게 싼 음식은 아니기 때문에 혼술하기에는 굉장히 충분한 양 같고, 다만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렸을 때는 조금 실패의 여지가 있다. 그래서 해동 잘 하셔가지고 후라이팬에 굽고, 그리고 좀 맛있는 간장 양념 만들어가지고 찍어 먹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다. 이거는 아무튼 한 번씩 먹을 만한 것 같아요. 일단 너무 간편하고, 모양도 이쁘고 맛도 괜찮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. 끝!